틀렸다. 돈 가지고 잘 살기는 틀렸다. 명예나 권력, 미모 가지고도 이제는 틀렸다. 세상에는 돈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고 명예나 권력, 미모가 다락같이 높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. 요는 시간이다. 누구나 공평하게 허락된 시간. 그 시간을 어디에 어떻게 써 먹느냐가 열쇠다. 그리고 선택이다. 내 좋은 일, 내 기쁜 일, 내가 하고 싶은 일 고르고 골라 하루나 한 시간, 순간순간을 살아보라. 어느새 나는 빛나는 사람이 되고 기쁜 사람이 되고 스스로 아름다운 사람이 될 것이다. 틀린 것은 처음부터 틀린 일이 아니었다. 틀린 것이 옳은 것이었고 좋은 것이었다.